준석이란 친구가 있고 창식이란 친구가 있어요. 고등학교 한 반이에요. 근데 준석이는 집안이 아주 가난해요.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시고 병든 할머니를 모시고 살고 있어. 당연히 아르바이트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공부할 시간이 없어요. 공부를 잘하지는 못해요. 근데 이런 준석이라는 친구가 있고, 창식이는 아버지가 재벌이에요. 아버지 부잣집이에요. 그래서 과외도 시켜주고 해가지고 공부를 아주 잘해요. 거의 전교 톱에 가깝거나 톱을 왔다 갔다 하거나 그 정도 수준입니다. 그런데 인간성은 아주 나쁜 놈이에요, 창식이가. 그래가지고 이 준석이를 날마다 괴롭힙니다. 날마다 심부름도 시키고 못된 일도 시키고 또 걔를 데리고 장난치면서 놀기도 하고 이렇게 얘를 골탕 먹이는 재미로 하루하루를 살고 있어요. 그래도 그 정도까지는 넘어갈 수 있는데 진짜로 이 준석이로서는 도저히 묵과할 수 없는 범죄도 상당한 범죄를 이 창식이가 저지릅니다. 그래서 준석이에게는 여자친구가 있었어요. 잘난 것도 없고 그렇지만 착하다는 이유만으로 좋아하는 여자친구가 있었어요. 이 여자친구는 좀 맹랑했어요. 너는 왜 그 창식이라는 애한테 대들지 못하고 맨날 당하고만 사느냐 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준석이는 어떻게 힘이 없어요. 창식이는 혼자가 아니에요. 같은 반에 있는 불량 학생들하고 같이 한패들이에요. 그뿐만 아니라 창식이는 싸움도 잘해요. 어쨌든 당할 수가 없어요. 근데 어느 날 이 여자친구가 대들어요. 너희들은 응? 어떻게 인간성이 그따위냐 라고 대들었어요. 그러니까 이 창식이가 이 여자친구를 데려다가 준석이를 묶어놓고 준석이가 보는 앞에서 강간을 했어요. 두들겨 패면서 강간을 했어요.
이건 엄청난 범죄죠. 어쨌든 이 사건을 계기로 해서 준석이는 학교를 못 다녀요. 그리고 창식이도 약간의 처벌을 받았지만 아버지가 빼줘요. 그래서 창식이는 무사히 졸업을 했지만 준석이는 학교를 그만둬버려요. 더 이상 도저히 다닐 수가 없어요. 정신적인 충격 때문에. 그런데 검정고시를 통해서 학교를 졸업합니다. 대학도 여차여차해서 다녔어요. 그리고는 취직하려고 하는데 검정고시를 나왔다는 이유로 번듯한 직장에는 들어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준석이는 취직도 못하고 힘들게 살아요. 근데 창식이는 원래 공부도 잘했었잖아요. 근데 집안에서 잘 밀어주었기 때문에 그래서 좋은 학교를 나와서 좋은 직장에 들어갔고, 그리고 의사 아가씨하고 정혼을, 약혼을 하게 돼요. 그런데 어느 날 이 준석이가 아르바이트 비슷하게 아파트 주차 관리를 했는데 그 주차장에 창식이가 오게 됐어요. 그리고 만났어요. 준석이는 단번에 알아봤죠. 진짜 단 하루도 잊을 수 없는 내 인생을 망친 진짜 원수에 해당해요. 한 번도 창식이라는 이름도 잊어버린 적 없고 얼굴도 잊어버린 적이 없어요. 근데 창식이는 못 알아봐요. 그러니까 준석이가 야, 너 난 모르겠냐? 준석이 몰라? 그러니까 준석이? 물론 알아봤겠죠. 사실 알아봤겠지. 아무리 그렇다 해도. 어? 근데 어쨌든 이제 참 기억이 안 나는 척이에요. 기억이 안 나서 막 기억을 되살리고 하는 척 하다가 아, 이제 생각난다. 그래, 잘 있었냐? 그래, 너 덕분에 잘 있었다. 그리고는 준석이의 복수가 시작됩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들이 준석이 위치라면 복수를 하겠어요, 그냥? 응? 어차피 원한으로는 풀 수 없다는 부처님 말씀을 생각하면서 복수를 안 하시겠어요?
일단 때려 죽여야죠.
할 것 같아요. 할 것 같아요. 처음에는. 머리로는 알아들어도 이 가슴으로는 예, 안 돼요.
가슴으로는 안 되겠다. 복수를 하고 그냥 이판사판이다.
네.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너도 죽고 나도 죽자.
안 되는 거 알면서도 너무 있는데요.
저는 지나간 과거니까 그냥 내비두겠어요.
야, 과거도 미운 짓 해봐라.
안 될 것 같아요.
새록새록 그거까지 생각나.
네, 지나갔잖아요. 지나간 대로.
지나간
네. 우리 자유심 보살님 불교 공부를 제대로 하셨네.
여기 이제 머리로 되는 것과 실제로 내 마음속에서 그런 복수심이 타오르지 않는 것, 그건 쉽지 않죠.
마음으로.
이게 영화 이야기예요.
예, 응징자.
당연히 2판 4판으로 둘 다 파멸됐겠죠. 영화에서는 둘 다 파멸돼야지. 한 사람이 때려 죽이고 한 사람은 잘 된다 그러면 말이 안 되잖아요.
아니요, 창식이는 못 되고 준석이는 잘 돼요.
그랬으면 좋겠지, 어떻게 보면은. 그러면은 관객으로서는 약간의 카타르시스가 느껴질지 몰라요.
예.
나쁜 놈이 응징을 받았다고 생각하니까. 어쨌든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와 비슷한 내용이 부처님 게송 속에도 있어요. 법구경의 제5게송 속의 이야기. 그 제5게송이 탄생한 이야기입니다. 사와티성에 한 여인이 남편과 같이 살고 있었는데 아이를 낳을 수가 없었어요. 아이를 낳을 수가 없으니까 이 여자가, 그러니까 내가 아기를 못 낳으니까 내가 둘째 부인을 얻어주겠다. 그래가지고 한 마음이 굉장히 넓었었나 봐요. 넓은 마음을 베풀어가지고 둘째 부인을 얻어줘요. 그래서 당신이 애기 좀 낳아주세요 라고 한 거예요. 둘째 부인이 와서 임신을 했어요. 임신을 하고 나니까 이 여자가 생각해보니까 만약에 저 둘째 부인이 아기를 낳으면 나는 이제부터는 찬밥 아니냐, 그런 생각이 퍼뜩 든 거예요. 안 되겠다. 이 애를 죽여야 되겠다. 해가지고 유산하는 약을 주면서, 야, 이거 애기한테 굉장히 건강에 좋다더라. 산모한테도 좋고 애한테도 좋다더라. 하고는 딱 줘요. 그러니까 그동안 난 자기한테 굉장히 잘해줬기 때문에 딱 믿었겠죠. 그러고 딱 마셨어요. 그러고는 애기가 유산이 됐어요. 또 한참 있다가 또 임신을 했어요. 이번에도 또 똑같이 그 약을 줬습니다. 이 둘째 부인은 전혀 의심하지 않고 또 약을 먹었어요. 그러니까 두 번째도 유산을 했어요. 두 번째까지 유산하고 나니까 이제는 눈치챌 수 있죠. 눈치 없는 사람도 눈치를 채고는 이제는 그걸 받아먹으면 안 되지 라고 생각을 했어요. 세 번째 또 똑같이 한 거예요. 이 사람이 좀 머리가 덜 좋은 것 같아. 방법을 달리해야 되는데. 세 번째도 또 약을 딱 주니까 이번에는 이제 받은 척 해가지고 딱 버려버렸어요. 그걸 이제 첫째 부인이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혹은 식사할 때 몰래 음식물에다가 약을 탑니다.
뱃속에서 어느 정도 애기가 자랐기 때문에 애만 유산된 게 아니라 산모에게도 치명적이 됐어요. 그래서 애뿐만 아니라 산모까지도 결국은 죽습니다. 당연히 이 여자는 죽어가면서 그걸 알았기 때문에 죽어가면서 저주를 하고 죽었겠죠. 내가 다음 생에라도 태어나게 되면 너를 반드시 가만두지 않겠다 라고 했어요. 그리고 이제 죽었습니다. 장례식 도중에 사람들에게 이제 얘기를 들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남편이 그 첫째 부인의 비리를 알게 됐어요. 그리고는 첫째 부인은 역시 불타를 두들겨 패요. 그래서 첫째 부인까지도 죽어버려요. 둘 다 죽어서 다음 생에 태어났는데 묘하게도 또 한 집에 살아요. 이번에는 둘 다 짐승으로 태어났어요. 둘째 부인이 원한을 가졌잖아요. 그러니까 둘째 부인이 좀 더 세게 태어나요. 둘째 부인은 고양이로 태어나고, 응? 첫째 부인은 닭으로 태어납니다. 자기 알을 낳을 때마다 고양이가 낼름 집어먹어버려요. 그래서 두 번째, 세 개까지 집어먹어버려요. 그러니까 역시 또 앙심을 품죠. 야, 네가 나의 알을 세 개나 먹어치워버리다니 내가 절대로 가만두지 않겠다. 응? 역시 복수를 꿈꾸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생에 태어날 때는 이번에는 그 첫째 부인이 표범으로 태어나고, 그리고 둘째 부인은 사슴으로 태어납니다. 그래서 사슴이 아기를 낳을 때마다 첫 번째, 두 번째까지 죽여버려요. 그리고 세 번째도 역시 주변에서 잡아먹어버렸겠죠. 표범은 육식동물이기 때문에. 세 번째까지도 그렇게 되니까 사슴은 복수심에 불타올랐겠죠. 반드시 복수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다시 태어나요. 이번에는 사슴은 야키니. 야키니는 뭐냐면은 우리 식으로 이야기하면 귀신이라고 이야기하면 될까요? 근데 야차예요, 야차. 야차로 태어나고, 그리고 표범은 사람 여자로 태어납니다. 그래서 그 여자가 자라나서 나중에 사와티 성으로 시집을 가요. 부처님이 살고 계시는 제따와나 근처에 있었고요. 그래서 사와티 성도 제따와나에서 멀지 않습니다. 이 여자도 결혼을 해가지고 아기를 낳으니까 야키니가 그 아기를 역시 죽여버립니다. 첫 번째, 두 번째를 죽여요. 그러니까 이제 이 여자가 세 번째까지 얘기를 죽일 수는 없다. 야키니가 죽였다는 걸 알아요. 세 번째는 내가 친정집에 가서 애기를 낳겠다. 야키니가 우리 시집에서 두 번이나 애기를 죽였기 때문에 나 친정집으로 가서 애기를 낳아야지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친정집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친정집에서 애기를 낳았어요. 근데 마침 야키니는 그 동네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무사했던 거예요. 무사하니까 조금 안심했겠죠. 그래서 개울에 가서 세 식구가 목욕을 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그 부인이 목욕을 하고, 다음에는 부인이 목욕하면서 이제 애도 씻겼겠죠. 그 다음에 남편이 목욕을 했습니다. 그때 야키니가 나타난 거예요. 네, 여자 귀신이 나타났어요. 그 애기를 죽이려고 쫓아옵니다. 여자가 다급하잖아요. 처음에는 남편을 부르다가 여보, 여보, 야키니가 또 나타났어. 마음이 급하잖아요. 그러니까 애기를 안고 도망을 칩니다. 열심히 도망을 쳐서 어디로 들어갔겠어요? 제따와나로 들어갔어요. 기원정사로 들어갔습니다. 기원정사로 딱 들어가니까 마침 부처님께서 거기서 대중들에게 설법을 하고 계셨어요. 그 여자가 부처님 앞에 가서 탁 무릎을 꿇으면서 얘기를 바치면서 그래요. 부처님이시여, 이 얘기를 부처님께 바치겠습니다. 이 얘기를 야키니가 죽이려고 합니다. 부디 야키니로부터 이 얘기를 보호해 주십시오. 그때 야키니는 제따와나 정문에 와 있었어요. 그 정문에 누가 지키고 있냐? 우리 부처님이 계시는 곳은 항상 신장님이 지키고 계십니다. 신장님이 지키고 계시기 때문에 야키니가 오려고 하니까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데 당연히 막았겠죠, 신장님이? 막았어요. 그때 부처님께서 아난다를 시켜가지고, 아난다야, 저기 정문에 가서 지금 들여오려고 하는 야키니를 들여보내라고 해라 합니다. 그래서 야키니가 왔어요. 야키니가 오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삶을 이야기해줘요. 니들이 본래 이렇게 살았었다. 너희들의 원한을 원한으로 갚을 수는 없다. 그래서 너희들은 이번 생에는 이쪽이 가해자이고 다음 생에는 또 가해자가 되어서 그게 끊임없이 되풀이 될 것이다. 그렇게 계속 살겠느냐? 아니면 내 게송을 들으라 라고 해요. 게송을 한번 같이 읽으시죠. 3페이지.
원한을 원한으로 되갚는다고 맺힌 한이 풀어지랴. 원한을 품지 않아야만 원한이 풀어지리라. 이것이 오래된 참된 진리이다. 이 게송을 읊자마자 그 여자 귀신 야키니는 잘 믿겨지지 않아요. 저는 사실 바로 수다원이 됐다고 합니다. 수다원은 성자의 반열이에요. 근데 이 게송을 들으면서 바로 수다원이 됐다는 게 좀 믿겨지지 않는데 어쨌든 그렇게 나옵니다. 수다원이 되어서 마음을 고쳐먹습니다. 아, 더 이상은 내가 원수를 갚으려고 하지 말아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러면서도 제가 배가 고파. 그들은 뭔가 피를 먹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배가 이제 귀신들에게 제공하는 뭔가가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무당들이 뭐 제를 올리듯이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예? 그런 것이 없으면 저희가 굶어 죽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이시여, 원한을 원한으로 갚지 않겠사옵니다. 그렇지만 저의 배고픔은 어떻게 해결해야 됩니까? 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그 여자 부인이 그럼 제가 당신을 위해서 우유를 대접해 드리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저희 집 헛간 같은데 이제 결국 살게 돼요. 한적한 곳 그런 데서 살게 하면서 늘 우유를 제공해 줬어요. 그러니까 이 야차들은 그런 속성이 있는가 봐요. 뭔가 날씨라든가 그런 것도 잘 알아볼 수 있고, 이제 비가 올 것 같으면 미리 알아보고 그런 눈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집에 그 사람한테 알려주는 거예요. 이번에는 곧 가뭄이 오니까 미리 물을 비추게 해놔라든가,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집은 다 흉년이 들어도 이 집은 항상 풍년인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물어봐요. 아, 야키니가 도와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나중에는 야키니에게 물어보러 와요. 응? 도움을 청하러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야키니는 항상 사람들이 물어보러 올 때는 뭔가를 주잖아요. 그 야키니는 그 뒤로는 이제 풍족하게 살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게송으로부터 그건 그 후기고요. 우리가 중요한 것은 그 게송까지예요. 바로 원한을 원한으로 갚지 말라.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각해보면 내가 준석이의 입장이다. 준석이 같은 그런 일을 당했다. 그렇게 당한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그런 일을 당했을 때 과연 나의 마음이 복수심으로 들끓지 않을 수 있을까? 그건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근데 어쨌든 그것만은 분명히 알아야 돼요. 복수한다고 해서 복수가 되는 건 아니다. 그래서 복수하는 것까지는 이해가 가요. 그래서 준석이 같은 입장에서 어떻게 복수를 안 할 수 있겠어요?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수가 복수가 아니더라 하는 것은 꼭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오늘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바예요. 너무 쉬운 이야기죠? 지난번에 우리가 제3, 4개송을 첫 번째 주에 3, 4개송을 읽을 때 제가 뭔가 이야기하고 게송하고 좀 안 맞는 것 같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가서 봤더니 역시 뭔가 아닌 거예요. 그때 부처님께서 띠싸가 아니라 대중들에게 그 게송을 읊어줬다고 얘기했잖아요. 대중들에게 한 게 아닙니다. 띠싸에게 했어요. 띠싸에게. 띠싸가 대중들에서 원한을 갖고 있었잖아요. 어떤 원한이냐면 대중들이 나를 무시했다. 나에게 모욕을 줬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나에게 모욕을 줬다. 그걸 참을 수 없는 거예요. 띠싸가 뭐 두드려 맞은 것도 아니고 그러잖아요. 자기 여자친구가 당한 것도 아니에요. 대단히 지금 생각해보면 별로 당한 것도 없어요. 그렇죠? 없는데 자기가 모욕을 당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우리가 모욕을 당했다는 것만큼 분노하게 하는 것도 없어요. 그렇죠? 자기를 무시했다는 게 굉장히 큰 상처로 남는 거예요. 그리고 띠싸에게는 그게 원한으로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께서 띠싸에게 이런 게송을 읊어줬습니다. 3, 4개송이에요. 법회고 4쪽을 보십시오. 나를 모욕했다라고 생각을 해도 돼요. 그가 나를 욕했다. 그가 나를 때렸다. 그가 나를 이겼다. 그가 내 것을 가져갔다. 이런 생각에 빠져들면 미움은 사라지지 않는다. 그가 나를 욕했다. 그가 나를 때렸다. 그가 나를 이겼다. 그가 내 것을 가져갔다. 이런 생각에 빠져들지 않으면 미움은 사라지게 마련이다. 근데 이걸 우리가 실천할 수 있겠습니까?
네.
힘들죠.
쉽지 않죠.
힘들어도
지난번에 스님 뉴스를 보니까 한 일주일 정도 됐나?
네.
그 대전에서 그 금은방 하는 사람이 그거 보셨어요?
네.
몰라요, 내 말씀.
그 어떤 그 젊은 애들이 와가지고 그냥 자기를 무차별 때려가지고 뭘 가져가다 걸렸는데 그 사람을 다 저거 해주고 그 탄원서까지 써가지고 용서해달라고 그런 게 뉴스에 나왔더라고요.
네. 아, 예, 예. 아.
근데 대단한 사람이다 하고 봤더니 기독교를 믿는 사람이더라고요.
아, 그게 유명한 대전 뭐 금은방 사건이라고 그러는구나.
예, 그래서 자, 우리 불자들이었으면 좋은데 기독교 믿는 사람이 그런 그 행위를 한다니까
예, 예.
그게 뭐가 중요해요?
참 불자들이 참 다시 배워야 될 것 같아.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맞아, 맞아.
근데 그 마음이 그만큼 열려야 되는데 마음이 안 열려가지고는
아, 예.
왜냐하면
그야말로 이 가르침을 실천하고 있는 거죠.
예, 이건 맞는.
근데 스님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예.
나한테 어떠한 해가 당해서 그거는 용서할 수가 있는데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나 뭐 예를 들어서 내 딸이나 내 아들이나 내 이럴 때는 그게 더 용서가 안 되는 것
예.
근데 그것도 끊어야 돼요, 그거.
같아요. 그러니까 머릿속에는 그랬죠. 끊는 게 아니라 차라리 아 내가 당하면 그거는 용서할 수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근데 그게
네.
그런데 내가 가장 사랑하는 내 가족이 하면은 그게 참 힘들 것 같아요.
아, 실제로 그럴 겁니다. 자기 자신은 내가 참으면 된다고 생각하는데 가족이 당한 것에 대해서는 더 분노하는 경향이 있어요.
나보다도 더 식구.
박수 한번 쳐주시죠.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법구경 3, 4, 5개송. 법구경이 전부 다 내용이 쉬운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우리가 곱씹어보고 되새겨봐야 될 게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네. 어떻게 보면 법구경이 우리 불교 공부의 전부일 수도 있어요. 그게 또 다 연결돼 있어요. 네. 법구경 게송 하나하나를 마음의 양식으로 삼아서 잘 새겨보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마반야 바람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